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카린. 남편을 앞세우고 이 에트라 마을에서 유유자적 혼자 살고 있다. 엄마, 이제 우리랑 같이 살 생각 없어? 유리도 엄마 걱정해. 거기선 장보기도 힘들잖아. 얘가 날 뭘로 보고 엄마 아직 팔팔하거든? 엄마도 참 고집도. 그나저나 조심해. 얼마 전에 그 동네에서 사기 사건 났대. 아, 그 사건? 그거 츠츠지가 당한 사건이야. 진짜? 츠츠지 아주머니가 당하셨다고? 그렇다니까. 수법이 얼마나 더러운지. 사람들은 보통 보이스피싱 하면 가족 사칭을 떠올리기 마련이지만. 엄마, 나야 나. 아, 타카시니? 사기꾼의 수법은 날이 갈수록 다양화되고 있다. 한 달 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에트라 지방경찰청입니다. 네? 경찰이라고요? 경찰이 저희 집에는 무슨 일이신지. 진정하시고 제 얘기 잘 들으세요. 사실은 선생님 계좌가 범죄에 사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어제 사기단을 체포했는데 멤버 중 한 명이 선생님 계좌를 악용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세상에. 황급히 계좌를 정지하셔야 합니다. 계좌번호와 비밀번호를 알려주세요. 당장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쭉 집에 계실 예정인지요? 네. 그럼 당장 댁에 찾아뵐 테니 통장을 미리 준비해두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이를 어째? 빨리 준비해야지. 그리고 십오 분 후 경찰로 변장한 범인이 찾아왔고 내 친구 츠츠지는 팔십만 원이 든 통장을 줘버린 것이다. 그랬구나. 충격이 크셨겠다. 다행히 용돈 정도로 저축해뒀던 오엑스은행 통장이라 피해는 팔십만 엔으로 그쳤다는데 많이 우울한가 보더라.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엄만 속지 마. 내가 사고를 당했네, 치안으로 몰렸네, 뭐네 해도 전화 오면 절대 믿지 말고. 당신이 만졌지? 네? 걱정 마셔. 나한텐 든든한 뒷배가 있으니까. <laughs> 엄마 지금 사악한 표정 짓고 있지? 아니, 전혀. 과연. 그리고 별탈 없이 눈 깜짝할 사이에 반년이 지났을 무렵. 어? 아들 전화인가? 네네, 지금 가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에트라 지방경찰청입니다. 네? 경찰이요? 어, 무슨 일이에요? 애들이 사고라도 났나요? 그런 건 아니고요. 진정하시고 제 말 잘 들으세요. 실은 선생님 계좌가 범죄에 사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뭐라고요?
잠깐, 이거 혹시... 황급히 계좌를 정지하셔야 합니다. 계좌번호와 비밀번호를 알려주세요. 역시 사기구나. 심지어 수법도 똑같아. 설마 이 남자가 치치지한테 팔십만 원을 뜯어간 범인인가? 그렇게 생각하니까 열이 확 뻗치네. 지금 댁으로 찾아뵐 테니 미리 통장을 준비해두세요. 알겠습니다. 오엑스은행 통장 말씀이시죠? 네. 오엑스은행 계좌가 제 명의는 맞는데 아들 부부가 쓸 용도로 만든 거라 통장이 아들 집에 있거든요. 비밀번호도 잊어버렸고요. 죄송하지만 아들 부부한테 전화해 보시겠어요? 번호 불러드릴게요. 참 귀찮게 됐군. 네, 알겠습니다. 죄송해요. 번호는 공일공에 그리고 어떤 전화번호를 범인에게 불러주었다. 아들 부부라 늙은이가 더 속이기 쉬운데. 아, 저기 예금이 다 인출되진 않았는지 걱정이네요. 그 계좌에 들어있는 돈이 삼천만 원은 되거든요. 그 돈을 전부 도둑 맞았으면 어떡하죠? 사, 삼천만! 그, 그러시군요. 그거 반드시 막아야겠네요. <laughs> 금액을 듣자마자 목소리부터 달라지는군. 거짓말은 사기꾼만의 전매 특허가 아니다 이 말씀이야. 그리고 몇 분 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에트라 지방경찰청입니다. 어머니께서 전화번호를 알려주셨는데요. 어쩌고 저쩌고. 그렇게 된 겁니다. 협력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당장 통장 준비하겠습니다. 주소 불러드릴 테니 여기로 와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좋았어. 대어 물었다. 삼십 분 후. 이 집이로구만. 네. 에트라 지방경찰입니다. 네, 나가요. 아까 전화한 게 댁 맞수? 네, 통장을 맡아드리러 왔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네, 맡겨만 주세요. 아싸, 삼천만 원이다. 대박이군, 대박이야. 오늘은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럼 빠른 시일 내에 재차 연락드리... 아! 이게 무슨 짓이야! 꼼짝 마, 경찰이다. 어, 겨, 경찰! 전직 경찰 집에 들이닥치다니 이런 얼간이를 봤나? 아! 영시영군 사기 혐의로 현행범 체포한다. 안 돼! 내가 범인에게 알려준 전화번호의 주인은 내 아들 쿠로키가 아니라 올해 정년 퇴직한 전직 경찰 타치바나 씨였다. 그 뒷배가 나야. 아, 그런 거였구나. 범인은 체포되었고 사건은 무사히 해결되었다. 이건 말도 안 돼! 웃기지 마! 입 좀 다무시지! 카린 씨, 협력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야말로요. 믿고 있었다고요, 타치바나 씨.
츠츠지처럼 사기를 당하진 않을까 염려했던 나는 전직 경찰이자 이웃인 타치바나 씨와 사전에 보이스피싱 전화가 걸려왔을 시의 상황을 시뮬레이션해둔 상태였다. 무슨 일 있으면 제 번호를 넘기세요. 감사합니다. 범인은 그런 줄도 모르고 경찰 행세를 하며 진짜 경찰에게 사기를 치려 한 것이다. <laughs> 통쾌하다, 통쾌해. 츠츠지, 내가 대신 복수했어. 정말? 고마워, 카린. <laughs> 그냥 경찰에 연락할 수도 있었겠지만 상대는 범죄자 아닌가. 경찰이 제때 오지 않을 가능성도 염두에 내린 판단이었다. 아무래도 이번 사건은 적절하게 대처한 듯했다. 엄마 집에 진짜 보이스피싱 전화가 걸려올 줄이야. 그러게, 어머님께 아무 일이 없어서 다행이에요. 보이스피싱이라고 촉이 딱 오더라고. 또 보이스피싱 전화가 걸려와도 어머님은 안 속으시겠다. 난 또 엄마가 홀랑 속아 넘어갈 줄 알았지. 얘가 엄마 늙은이 취급하지 말랬지. 하지만 여보, 어머님께 무슨 소리야. 처음에 경찰이란 말을 듣자마자 애들 걱정부터 들었으니 가족이 사고를 당했다는 말을 들었더라면 나도 홀랑 넘어갔을 수도 있겠다. 향후 사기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늘 냉정해야겠다고 통감한 사건이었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大切な家族に万が一のことがあった時、冷静に対応するのはなかなか難しいと思います。そんな心理につけ込んでお金を騙し取ろうとする詐欺って本当に最低な行為です。警察に相談することもですが、詐欺被害に遭っても騙されないよう家族で事前に話し合うって大事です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詐欺ダメ絶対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